홍도야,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이란 말이냐. 넌 살인범, 난 너에게 수갑을 채우는 신세가 됐으니. 응, 홍도야.
오빠, 저는 사람을 죽였어요. 참을 수 없어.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엄청난 일을 저질렀어요.
울지마라, 울지마라 홍도야. 네 마음 참뜻을 내가 왜 모르겠니? 구름에 쌓인 달을 넌 보았지. 세상이 구름이면 너는 달빛이라. 언젠가는 구름을 걷어주는 바람이 불 거야. 꼭 불고 말 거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빠. 저는 죽어야 합니다. 어찌 살기를 바라겠어요.
아니다. 너는 살아야 한다. 돌이켜보면 모든 잘못은 이 못생긴 오빠에게 있어. 내 학비를 조달하기 위해서 넌 남들이 비웃는 기생이 됐고, 난 내게서 받은 돈으로 학업을 닦아 오늘의 내가 있게 됐잖니.
오빠, 그런 말씀 마세요. 오빠가 이렇게 훌륭하게 되셨으니 저는 조금도 후회하지 않아요. 오히려 눈물이 나도록 기쁘고 행복하답니다. 오빠.
홍도야, 홍도야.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 홍도야 울지마라 오빠가 있다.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구름에 쌓인 달을 너는 보았지. 세상은 구름이여 홍도는 달빛. 하늘이 믿으시는 내 사랑에는 구름을 걷어주는 바람이 분다.